뇌를 지켜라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아홉 문제이며 뒤로 갈수록 조금씩 어려워집니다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주어진 시간 내에 두 번 사용된 숫자 세 개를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삼십육, 삼십오, 팔십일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댓글에 찾으신 숫자를 적으면서 찾아보세요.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찾으셨나요? 이십일, 삼, 삼십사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꾸준히 찾다 보면 기억력, 인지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.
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찾아볼까요? 사십팔, 사십삼, 이십팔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지금부터는 숫자의 개수가 늘어나 난이도가 올라갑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찾아볼까요? 오십오, 오십육, 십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찾아볼까요? 칠십, 팔십팔, 오십칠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. 사십삼, 사십팔, 육십삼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이제 좀 더 어려워지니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 확인. 사십오, 사십사, 구십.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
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찾아볼까요? 삼십, 십이, 사십삼. 마지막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. 두뇌 건강을 위해 끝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. 시간이 다 되었네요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오십칠, 오십이, 삼십칠. 수고 많으셨습니다. 퀴즈의 난이도 조절을 위해 여러분의 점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